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다이슨으로 머리 해봤는데 어때요? 지금 머리 다 풀렸어요, 근데. 그래도 좀 자연스럽죠? 항상 생머리였었는데 이제 진짜 저 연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어디에요? 저는 지금 카페입니다. 인스타 라이브 방송 이렇게 자주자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로봇 같죠?
AI.
언니 오늘 내 생일이에요. Happy birthday to you. 나보고 섹시하대. 어머, 나 섹시하다 들은 적 한 번도 없는데. <laughs> 감사해요.
섹시한 그녀.
어디 계세요? 밥 사드릴게요. 진짜 Lovelyz 활동하면서 한 번도 섹시하다 들은 적 없는데 이렇게 듣네요.
이제 컨셉을 바꿔가.
저는 이제 저 Lovelyz 안에서 섹시하단 말 들으려면 엄청 힘들거든요. 가끔은 유튜브로도 라이브 해줘. 알겠습니다. 명불림 모드네요. 헉, 나보고 엔젤이래. 어머, 어떡하니, 진짜.
<laughs> 여기 날개. 날개 여기 위에.
여러분. 오늘따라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기분 째진다. <laughs> 다들 식사하셨나요? 여러분, 이거 보여드릴까?
요즘 최애맛 이것 아니에요?
최애맛. 제가 최근에 정말, 정말 좋아하는 간식에 빠졌거든요. 이거, 여러분, 존맛, 핵 존맛. 요즘 저의 최애 맛은 이거. 요즘은 이거고, 이거고, 최근에 아니고 처음 이거를 영접했을 때 이거에 빠졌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저 치킨 먹고 있어요. 치킨보다 이게 더 맛있다? 진짜. 응? 그래서 제가 곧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제품입니다. 지훈님, 이분 나한테 로제 떡볶이 먹었냐는 말을 엄청 자주 하신다? 로제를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진짜. 약간 너무, 너무 로제랑 뭐 관련 있으신 이 사업을 하시나요?
이것도 혹시 광고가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판매를 할 제품인데, 선물 받고 맛있어서 하는 건데, 너무 좋은 게 안주로도 진짜 딱이고요.
선물 받고 너무 맛있었다.
그냥 생활 간식으로도 정말 잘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맥주 안주로 좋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좋아요.
진짜 좋아요.
다이어트 간식입니다.
맞아. 칼로리도 이거 적지 않아요?
칼로리 완전 적어.
지우한테 8년째 빠져있는 사람은 어떡해요? 그러면 이제 저와 김부각에 같이 함께 빠지시면 됩니다.
더 빠지는 거. <laughs> 헤어나오죠.
헤어나올 수 없어요. 모든 저의 제품은.
끝났어.
언니 안녕하세요. Hello. 부각은 간식으로도 진리죠. 진짜 진리예요. 진짜 부모님도 좋아하세요.
아르지닌 드셨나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아르지니 하나 먹고 시작할까요? 근데 제가 지금 저는 이거를 아침에 먹는 게 나처럼 카페인 같은 거를 잘 못 먹는 사람들은 이거 잠이 안 와요.
맞아, 맞아.
지우 누나가 추천해준 거 진짜 다 너무 좋다.
맞아. 믿고.
맞다. 나 그것도 먹어야 되는데 우리 그거 안 먹었어. 보조제 안 먹었어.
아, 여기 있어요.
아직. 아니, 팬분들이 나보고 내가 먹태를 엄청 좋아하거든.
<laughs> 아,
그래서 먹태 공부해달라고 막 왔어.
아, 진짜로? 먹태, 먹태.
포장지부터 간지가 난대.
네, 진짜 짱맛
귀엽죠, 근데? 되게 김부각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자리에 앉아서 한 봉 순삭이에요.
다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사실 켰어요. 아르기닌 과다 복용은 안 좋습니다. 맞아요. 친구분 인사하실래요?
아, 저는 목소리만.
나중에? 나중에 같이? 아, <laughs> 이건 너무, 너무 심한데.
<laughs> 킹받네. 아, 진짜.
아, 너, 앞에,
<laughs> 저거 개킹받네.
아, 진짜 킹 받는다. 아, 지금 앞에 분이 너무 웃기게 하세요. 아, 김부각, 소주, 맥주.
진짜 설에 이거 안 쟁여놓으면 바보 소리 들어.
맞아. 바보들아.
왜냐면 저도 뺏어 먹었거든요.
맞아. 친구분 안녕하세요래.
안녕하세요.
우리 팬분들은 인사성이 참 밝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통통이 아니에.
어?
<laughs> 통통이 아니니.
아, 통통이 아니에요.
안녕, 이제 끌게요. 이제 또 올게요. 이 친구랑 또 올게요.
잘 자요 해요. <laughs>
잘 자요. 아, 너무 약간 <laughs> 변태 같았나?
여기에 있는 걸로 고르는 거 아니야?
안녕, 안녕.
아닐걸요?